이 날이 무슨 날인지 다들 알죠?
수요일이요. <laughs>
맞아요. 근데 좀 특별한 수요일인데.
선거하는 날이요.
맞아요. 사월 십오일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하는 날이니까 투표권이 있는 친구들은 잊지 말고 꼭 투표하는 거예요.
네.
선생님,
어, 그래, 민구가.
저 사월 십오일에 투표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해요? 할머니 생신이어서 할머니 댁에 가야 하거든요.
그렇구나. 그럼 사전투표하면 돼.
사전 투표요?
음, 민국이 올해 처음 투표하는 거니까 선생님이랑 사전투표하러 같이 갈까?
네, 선생님.
사전투표일이 사월 십일, 십일일 이틀이니까 어, 우리는 내일 사월 십일에 투표할까?
네, 좋아요.
그럼 학교 옆에 있는 행정복지센터 앞에서 만나자. 참, 신분증 꼭 가져와야 돼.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복지카드, 여권, 학생증 중 하나를 챙기면 전국 어디서나 사전투표를 할 수 있으니까 꼭 챙기렴.
네, 선생님.
그리고 어떤 후보자를 뽑는 게 좋을지 미리 생각해 보렴.
당연하죠. 얼마 전부터 선거 공보를 보면서 누구를 뽑을지 고민하고 있는걸요. 선생님!
민국아! <laughs> 늦지 않게 왔네. 그럼 사전투표하러 가볼까?
네, 선생님.
투표하러 오셨어요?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복지카드요.
다른 동네에 사시네요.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관외 선거인?
사전투표는 전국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건 배웠지? 우리 동네 투표소에서 투표하는 사람을 관내 선거인, 다른 동네 투표소에서 투표하는 사람을 관외 선거인이라고 한단다. 자, 이 화살표를 따라서 가볼까?
제 신분증입니다.
네. 확인되셨습니다. 여기에 이름을 쓰거나 손도장을 찍어주세요.
손도장을 찍을게요.
이제 투표용지를 받아주세요.
어? 투표용지가 두 장이에요, 선생님. 이 봉투는 또 뭐예요?
하얀색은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을 뽑는 투표용지, 초록색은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뽑는 투표용지야. 나와 우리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한 표, 지지하는 정당에게 한 표. 투표 도장을 찍었으면 용지를 반으로 잘 접어서 다른 동네에서 투표할 땐 투표용지와 함께 나눠준 봉투 안에 잘 넣은 다음 투표함에 넣고, 우리 동네에서 투표할 땐 접은 투표지를 그대로 투표함에 넣는 거란다.
아, 여기는 우리 동네가 아니라서 봉투도 같이 준 거구나.
그래, 맞아.
이 안에서 도장을 찍어주세요.
네. 이 기표용구로 사각형 안에 잘 찍으란 거지? 도장은 한 장에 한 번씩만 칸 밖으로 나가지 않게 잘... 성공! 이제 투표지를 반으로 잘 접어서 봉투에 넣고 봉투를 잘 붙이자.
여기에 넣으시면 됩니다.
아, 다 했다. 우와, 투표 마쳤더니 홀가분하다. 할머니 댁에 가느라 투표 못하게 될까봐 걱정했거든요.
<laughs> 그랬구나.
선생님, 누가 당선됐는지는 언제 알 수 있어요?
사월 십오일 선거날 밤은 돼야지.
직접 투표해보니까 제가 선택한 사람이 뽑힐지 궁금해지는 거 있죠? 뽑힌 사람이 약속을 잘 지킬지도 걱정이고요.
<gasps> 그런 생각도 다 하고 민국이 대단한데?
선생님, 투표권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 정도는 기본 아니에요.
민국이 말이 맞네. <laughs>